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칠월 오일, 자, 주말 토요일입니다. 자, 이 차 품종 여섯 가지 품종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 임자도에서 나온 단엽, 그리고 엽성의 서, 중투, 황산반, 어, 온누리 반성호, 그리고 장단엽 감중투, 그리고 중투, 이런 여섯 가지 품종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빠르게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진행할게요. 출발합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임자도 단엽. 자, 두 촉의 신화 하나예요. 아주 엽성이나 나사지가 아주 멋진 그런 품종입니다. 자, 어, 다음 촉도 많이 짜그라들었지만은 나사지가 엄청나요. 단엽종으로. 자, 신화에서 이렇게 지금 하나 나오고 있고요. 음, 나무랄 데 없습니다. 단엽치고는 A급의 단엽으로 볼 수 있죠. 아주 좋습니다. 나사지가 너무 잘 들어있어요. 이런데 호가 들어가나 중투가 들어가나 하면은 엄청날 텐데요. 자, 이거 십 센티미터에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최대 일 점 일까지 나오고요. 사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번에 사십오만 원. 자, 이런 모습들. 뭐 달마중 단엽 아니에요. 차원이 틀립니다. 자, 일 번, 음, 단엽이었고요. 단엽 뿌리입니다. 아, 뿌리 괜찮고요. 신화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뿌리였습니다. 이 번 엽성의 중투 두 촉의 신화인데요. 자, 이게 신화가 아주 중투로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오죠. 자, 모촉도 어, 꽃과 그리고, 어, 이제 꽃을 기대할 수 있겠죠. 이런 품종. 음, 변 자체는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좋은 꽃 한번 기대하시면서 신화도 좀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해서, 어, 성장반과 그리고 중투를 이렇게 띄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촉이에요. 십이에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신화쪽에서 아주 이쁘게 나오죠. 자, 가격은 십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 가격은 십팔만 원. 이뻐요. 자, 이런 모습.
이 번이었고요. 어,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뿌리 이렇게 뿌리 좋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 번. 삼 번. 자, 이게 엽성이 황산반이에요. 세척의 신화 두 개입니다. 자, 모축에도 산반이 어, 이렇게 남아있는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촉은 조금 무늬가 약하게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전제 신화 쪽에서는 자, 아주 멋들어지게 황산반으로 아주 입장마다, 근데 변이 아주 좋아요. 어, 전형적인 어, 황산반의 어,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요거는 오늘까지만 제가 어, 보여드릴 겁니다. 이것은 꽃을 봐도 상당하니 이쁠 것 같아요. 자, 모쪽에도 전체적으로 산반이 쫙 다 갈렸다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변도 좋고요. 나무랄 데 없어요. 상당히 이쁩니다. 이거 가렸네. 이렇게. 자, 요거 이십만 원 책정했어요. 십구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요 삼 번 가격 이십만 원. 자, 뿌리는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뿌리 좋습니다. 자, 삼 번. 사 번 온누리 반성호예요. 자, 두 척인데요. 뒷대입니다. 뒷대지만은 상당히 보시면은 어, 이렇게 안쪽으로 반성호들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은 워낙 이제 온누리 무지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어, 별로 인기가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이런 상태에서 제대로만 터지면 호나 이렇게 나와버리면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뛰죠. 하여튼 반성호가 들어있는, 딱 봐도 이렇게 느낌이 상당히 좋잖아요. 입장마다 뒷대입니다. 뒷대. 자, 이런 모습들 상당히 강해요. 반성호들이. 자, 가격은 요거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두 쪽에 어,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칠에서 육 센티미터 나오고, 어, 육 점 오 정도, 어, 그리고 영 점 육오 넓어요. 뭐 영 점 육오는 더 넓, 더 됩니다. 영 점 칠은 안 되는 것 같고, 하여튼 이십오만 원 요거 책정했어요. 자, 이런 모습들입니다. 오늘이 발생 후에요. 이렇게 다 깔려 있습니다. 종자가 깔려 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사 번. 뿌리, 뿌리는 이 정도고요. 어, 자, 어, 뒷대예요. 자만은 현재 붙어 있는 것 같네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하나는 나오는 것 같고, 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사 번. 오 번 장단엽의 감중투예요. 어, 은은하게 감들이 다 깔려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어, 비어는 장단엽이에요. 자, 이렇게 다 보이죠? 이렇게 살짝 살짝 전체, 전체적으로 감이 다 깔려 있는 감중투예요. 이렇게 뒤때도 마찬가지고, 음, 저 뒤에도 자, 신화촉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죠? 뭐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세축의 신화 하나고요. 어, 십사에 일 점 영, 십사에 일 점 영이고, 자, 아주 이뻐요. 음, 이쁩니다. 이렇게 다 깔려 있죠. 이렇게 감중투, 장단엽의 감중투예요. 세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치마위도 이렇게 보이죠? 아, 종자는 아주 이쁜 종자입니다. 자, 감중투가 다 깔려 있는 그런 개체. 자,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했어요. 십사에 일 점 영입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는 좋아요. 자, 오 번 입니다. 마지막인데요. 중투예요. 이렇게 변이 좋죠. 음, 변도 괜찮고 이런 모습들. 자, 가격은 요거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만 원. 이렇게 모습들. 십만 원 하지 말고 요거 팔만 원 할게요. 팔만 원. 자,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에요. 이만 원 더 뺐습니다. 십오에 영 점 칠, 십오에 영 점 칠이고, 자, 신화치 아주 이쁘게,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하여튼 두촉 십오에 영 점 칠이고 팔만 원 책정은 마지막 육 번이었습니다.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 어, 약간 밑구리 쳤는데요. 어, 뿌리는 좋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이었어요. 팔만 원.